저 사람의 진실을 보려면 그 사람의 눈을 보면 알거든요. 눈을. 눈을 바라보면 그 사람의 진실을 말하는지 거짓을 말하는지 눈을 딱 쳐다보면 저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조원진 의원님 눈을 보면 진실이 담겨 있고 순수하고 나라를 위해서 저렇게 눈비를 맞으면서 그 불백더위에 어, 그렇게 돌아, 어, 집회를 하고 돌아다니시는 걸 본, 보면서 너무너무 감동을 받아서 조원진 의원님 때문에 감동을 받아서 애국 여기 방문도 되고 이게 애국 활동도 하고 집회도 참석하고 하는 겁니다. 조원진 의원님의 그 변함없는 그 저 진실을 저희들은 잘 알고 있고, 그리고 우리도 또한 어, 조원진 의원님이 이제 항상 뒤따라서 뒤에서 어, 앞서지도 않을, 않을 것이고 뒤에서 저는 무조건 꼬봉만 할 겁니다. 꼬봉. 아무것도 필요도 없고 꼬봉 그 시다바리 시다바리만 하는 걸로 만족합니다. 다른 것도 원하는 것도 없고 저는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 살리고 또 조원진 의원님을 후원하고 어, 지지를 하고 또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원진 의원님 어쨌든 어, 어떤 누구의 분탕질과 어, 겁박에도 굴하지 마시고 꿋꿋하게 가시고 어떤 누구든지 조원진 의원님을 손끝 하나라도 건드리면 우리 애국 동지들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 용서치 않을 것이고 우리는 목숨을 내놓는 한에서도 의원님을 구명할 것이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앞으로 진, 전진해 나가세요. 우리는 조원진 의원님을 발 뒤, 뒷자치만 따라갈 것이니까 어? 하고 싶은 대로 어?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세요. 응원합니다. 조원진 의원님 사랑합니다.
네. 성함 적으시고요.